선수입니다. 블로킹 두 개째. 오 대 삼 두 점 차. 김다희 뒤에서 낮고 빠른 퀵 오픈 펜케이크 성공. 오른쪽으로 줍니다. 외발 스파이크 터치아웃 최가은 연속 득점.
자, 수비의 집중력도 좋았고요.
예.
그러니까 이전에는 한번 야스민 선수의 그 페인트를 놓쳤는데 지금은 완전하게 팬케이크 잘 됐습니다.
아, 페퍼저축은행의 이 세트 초반 기세가 매섭습니다. 전위에 정지윤. 서브는 황민경. 길었어요. 어렵게 커버가 됐고 두 손 푸시 뒷공간. 양효진의 연타 블로킹! 하혜진.
자, 지금은 호흡이 안 맞았죠.
예. 이나연 세터와의 호흡이 양효진 선수 지금 잘 맞지 않았잖아요.
그렇죠. 떨어지기도 했고 낮기도 했고요.
네. 그러다 보니까 누워서 때릴 수밖에 없었던 양효진 선수입니다. 양효진 선수는 전진 스텝이었는데 볼은 되려 서브는 양효진.
어택 라인 쪽으로 빠져.
오 번 자리 측면을 노립니다. 이현 A 속공 바운드가 됐고 터치아웃 하혜진.
자, 하혜진 선수도 이번 시즌에 들어서 이 센터로서 전향을 했는데 뭐 사실 하혜진 선수가 센터에 경험이 없잖아요.
네. 그렇죠.
하지만 뭐 기록적으로는 아주 높진 않지만 뭐 이 정도는 뭐 하혜진 선수 입장에서는 잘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.
예. 속공 성공률이 이번 시즌 들어서 삼십사 점 칠 퍼센트, 속공 부문 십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. 하혜진의 서브. 짧게 꽂힙니다. 서브 에이스 하혜진.
아, 서브 득점.
자신의 이번 시즌 아홉 번째 서브 에이스.
그러니까 정지윤 선수가 공격에서는 굉장히 좋은데 어, 역시나 이 정지윤 선수가 들어오게 되면 상대도 계속 그쪽으로 공략을 하거든요.
네. 그렇죠. 상대 서버들의 주 타깃이 되잖아요.
그렇죠. 이런 부분에서 잘 버텨야 되고요.
자, 받는 것부터 신경을 써야 할 정지윤. 역시 정지윤 쪽으로 갑니다. 정확한 연결. 속공 헛스윙. 어, 지금 사 대 오 점수는 한 점 차가 됐습니다. 이나연의 연결. 어렵게 넘어가지 않습니다. 오 대 오 동점.
자, 뭐 일 세트도 그랬고 이 세트 결국은 초반 분위기는 좋거든요.
예. 다만 이 초반의 흐름을 페퍼저축은행이 중반부를 넘어서까지 이어갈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